엘리시안 강촌과 함께하는 키스타임 시작하겠습니다. 예쁜 키스 보여준 커플에게 선물 드릴게요. 첫 번째 커플, 우리는 예쁘게 잘할 수 있어요 하는 커플 손 한번 들어주세요. 가족도 좋습니다. 아, 잠시 빨대에서 입을 떼고 보여주세요. 갑니다. 아, 달콤해요. 고맙습니다. 선물 드릴게요. 자, 또 우리 커플, 우리 가족 잘할 수 있어요. 손 한번 들어주시기 바랍니다. 카메라가 찾아갈게요. 두 번째 커플 만나보겠습니다. 아, 잘 찍고 계시죠? 갈게요. 아유, 수줍어 하긴. 네, 고맙습니다. 자, 이렇게 두 커플에게 저희가 장비 렌탈권과 리프트 이용권 선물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엘리시안 강촌에서 즐거운 사랑도 나누시기 바랍니다. 자, 경품이 이 층 관중 출입구 옆에 위치한 경품 지급처에서 수령 가능하십니다. 항상 행복하세요. 고맙습니다.
서비스 뚜이 뚜이 뚜이
뚜이 뚜이. 오. 와하, 서브에이스. 뚜이 뚜이. 뚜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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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뚜이. 오. 유세현 화이팅!
자, 다 같이 돌리면서 돌리면서 돌리고 살리고 올리면서 씨에스 외쳐주세요. 한 번 더. 자, 집중해서 C S
블로킹! 나이스 블로킹!
아래 위 아래 위
타임아웃 흥국생명 작전 타임!
시작해 시작해 수건을 펼쳐서 수건을 펼쳐서
지에스칼텍스 잘한다!
자, 재미나게 한번 가볼게요. 위로 아래로 위로 아래로 오에오에오 오에오에오 같이 같이
오에오에오 함께 외쳐주세요. 오에오에오!
다 같이 오해요, 왜요? 안 들려요. 한 번 더, 한 번 더, 한 번 더. 목소리 모아서.
서브 김지원.
김지원, 김지원.
오.
G S G S.
유사.
예! 헤이! 양손 머리 들어서 짝짝 이십.
이번엔 이십 점이다. 더 크게.
짝짝 짝짝 짝짝. 한 번 더.
서브 김지원.
오 G S. 다 같이 S. 와!
실버 이십 점이다.
자, 실바를 외쳐주세요. 자, 이 층 목소리 안 들려요? 같이 같이 우리 아버님들
여러분들의 응원이 통하고 있어요.
목소리 모아서 김지원 빠샤 G G.
서브 김지원.
여러분들의 목소리로 다 같이
실버 실버 실버. 아하. 타임아웃. 한국팀 작전 타임.
파이팅! 자, 목소리 모아주세요. 돌리고 살리고 올리면서 립스까지 목소리 주세요. 최강. 자, 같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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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목소리는 최강. 오늘 반드시 승리할 수 있도록 응원의 함성 발사!
서브 김지원.
목소리 크게 외쳐보겠습니다. 김지원!
서브이씨!
김지원.
리듬을 타면서, 리듬을 타면서.
김지원. 한 번 더 가자, 김지원.
이쪽도, 이쪽도.
김지원.
한 번 더.
김지원.
김지원! 마셔!